한국 연극계의 영원한 아그네스 배우 윤석화 씨가 향년 69세로 별세했습니다. 2025년 12월 19일 오전 뇌종양 투병 중이던 고인은 가족과 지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평화롭게 잠들었습니다. 1975년 데뷔 후 그녀는 독보적인 연기력으로 1세대 연극 스타가 되었습니다. 배우를 넘어 연출가, 제작자로도 활동했죠. 소극장 정미소를 열어 연극 생태계를 일구고 국내 입양 문화 변화에 앞장서 대통령 표창을 받기도 했습니다. 2022년 뇌종양 판정 후에도 그녀는 무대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작년 단 5분간의 우정 출연이 그녀의 마지막 작별 인사가 되었습니다. 무대는 내 운명이라 말했던 영원한 배우. 고인이 남긴 열정은 우리 가슴속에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